우리의 마음은 늘 초조하고 불안하고 산란하여 안정이 잘 안 됩니다. 또한 근심 걱정이 많습니다. 산란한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는 데는 명상이 가장 좋습니다. 명상은 코끝에 주시하여 숨이 들어가고 숨이 나오는 호흡을 알아차립니다. 이번 명상 수련은 입문자 과정으로 명상을 시작하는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기본 내용을 법륜스님이 안내할 것입니다. 명상은 법륜스님이 생방송으로 안내하면 수련생은 각자 자기 방에서 명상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명상에 참가하실 분은 혼자 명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합니다. 가족이 있는 경우라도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혼자 쓸 수 있는 방이 있으면 됩니다. 명상수련 동안에는 가족과 대면도 생활도 대화도 나눌 수 없습니다. 수련이 진행되는 이박 삼일 동안에는 오직 자신에게만 집중해야 합니다. 가급적 아무도 없는 독립된 공간에서 참여하는 게 좋습니다. 명상이란 오롯이 자기에게 집중하는 것으로 스스로 체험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명상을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고요히 하고 싶다면 그런 당신에게 명상 수련에 참여할 것을 권유합니다.